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자와 생활문화의 이해 대전 남부여성가족원 강의 담당 교수 임효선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제가 강의할 내용은 한자에 대한 것을 우선 먼저 기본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한자 하면 어렵다고 생각하시지만 기본적으로 있는 한자의 이해를 통해서 파생된 한자를 어떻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지를 함께 공부해서 쉽게 빠르게 한자를 습득하는 것을 주안점으로 하고, 우리 생활 속에서 사용되는 한자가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우선 먼저 예를 들어 보면요. 열십자와 입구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합체자로서 옛고자가 만들어지는데, 열십은 많다란 뜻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 또 입구자라는 그러한 글자가 합쳐져서 많은 사람들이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옛고자, 옛날 이야기, 이렇게 해서 옛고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 옛고자를 중심으로 해서 애운담이 들어가면 구들고자가 되는데, 뜻을 설명하자면 옛날부터 성, 산에는 성을 굳게 둘러친 굳은 성이 있다. 그래서 구들고자가 나오고, 또한 왼쪽에 계집여변이 오면 여자가 오래되면 시어머니가 된다, 할머니가 된다. 그래서 할머니 고자. 또 오른쪽에 보면 위에 풀초가 있는데요. 풀초 같은 경우 쓰여지면 풀이 오래되면 써진다. 그래서 쓸고자. 아울러 맨 마지막에 나무 목자가 왼쪽에 들어가면 나무가 오래되면 마르게 된다. 그렇게 해서 마를 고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가장 기본이 되는 글자를 통해서 파생되어 나오는 부수를 함께 활용해서 글자를 이해하고요. 그러한 기본 글자에 활용을 하는 측면으로서 예를 들어서 옛고자 같은 경우 기본 단어를 설명함과 동시에 우리들이 흔히 생활 속에서 많이 쓰는 그러한 내용의 것을 찾아서 함께 더 익히는 과정입니다. 예를 든다면 인생 칠십 고래희라는 그러한 시기가 있죠. 당나라의 시성 두보의 곡강시의 한 소절인데, 여기 보면 옛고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뜻은 인생이 사람이 살아오는데 칠십까지 사는 건 고래로, 옛부터 오므로, 희, 드물다 이렇게 파생된 한자 활용을 또 할 수가 있고요. 또한 기본 한자를 통해서 우리가 아울러 한시 감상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 예를 든다면 당나라 동방규가 쓴 춘래불사춘이라는 그러한 시귀도 우리들이 예시된 한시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아, 다양한 시, 예를 든다면 이백의 시도 있고 또 도연명의 시도 있고 이런 등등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울러 파생된 단어와 관련해서 동양 고전에 중요한 문구가 있다면 함께 공부하는 것이 수업 진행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생활 예절 관련에 대해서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전통 예절에 대한 이해, 예를 든다면 관, 혼, 상, 제, 예와 관련된 부분도 함께 공부하게 됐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 녹아져 있는 한자의 연원과 용례 및 활용을 통해 좀 더 정확한 국어 구상 능력과 우리 문화에 대한 이해를 함께 증진하는 강의가 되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기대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